안녕하세요. 지프 청담전시장 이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청담전시장 앞에 전시장 출고 차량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글래디에이터 지프 픽업 트럭 모델이고요. 팔천백삼십만 원이라는 가격에 지금 현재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뭐 일단 기본적으로 지프 픽업 트럭의 그 과도한 사이즈로 인해서 우리나라에서 픽업 트럭을 운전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형으로 맞춰진 콜로라도가 있기는 한데 이 모델은 뭐 사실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부분으로 또 호불호가 갈리기도 합니다. 금액적인 부분도 글래디에이터와 차이가 조금 있고요. 그래서 글래디에이터가 사실상은 타고 싶은 차 중에서 또 한 가지 모델로 꼽히고 있고요. 실제로 경기도 지역이나 수도권 지역에 보시면, 그리고 또 다른 이제 경상도 지역도 많이 튜닝을 합니다. 일단 몬스터 트럭이라고 해서 꽤 높은 inch up, lift up을 진행을 하기도 하고요. 타이어 휠은 바꾸는 건 거의 기본이고, 그리고 이제 픽업 트럭의 최고봉이죠. 이 루프탑 텐트를 이 적재함으로 올리는 경우, 롤 바를 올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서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호응을 얻고 있는 상태고요. 화이트도 굉장히 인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간단하게 또 보여드리자면, 현재 글래디에이터 범퍼를 보시면 루비콘과 똑같기 때문에 이 오리주둥이 범퍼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조금 길어요. 이 긴 범퍼를 사용하는데 가장 많이 바꾸시는 게 바로 이 북미형 범퍼입니다. 랭글러 모델과 똑같이 글래디에이터도 북미형 범퍼 순정으로 교체가 가능하다는 점, 그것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후크 컬러도 원하시는 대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 드리려고 사실 영상을 찍은 건요, 다름 아닌 히치리시버에 관련된 부분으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작업한 차량이 있길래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프 글래디에이터 모델의 견인장치죠. 히치리시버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프 이제 히치리시버 마개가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볼 마운트, 지금 오십 밀리미터짜리 보시면 오십 밀리미터짜리 볼을 장착을 해놓고, 이게 이제 볼 마운트까지 다 설치를 해서 이걸로 볼 마운트를 뺐다 넣었다 이렇게 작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지프 차량들이 보시다시피 위쪽 보시면요, 생각보다 이 히치리시버 장착이 되게 간단해요. 그냥 이것만 이 볼트 체결 방식이기 때문에 견인장치 장착은 그냥 본인도 했다 뺐다 했다 뺐다 하시기가 되게 편하게끔 지금 저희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여기 볼트 이 안쪽에 되게 간단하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긴 게 답니다. 이거 하나만 장착을 하면 되고요. 따로 타공이나 이런 부분 필요 없이 볼트 체결 방식으로 전부 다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왼쪽에 전기장치 지금 보시면 칠 핀으로 전기장치가 되어 있는데 뭐 사 핀, 칠 핀, 십삼 핀, 그러니까 본인이 끌려고 하는 뭐 캐러밴이라든지 혹은 이런 트레일러에 어떤 전기장치가 들어가는지 먼저 확인을 하신 다음에 견인장치를 요청하시면 전기 작업까지도 전부 다 작업을 해서 회원님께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요, 오프로드 하는 차량들은 이 밑에다가 장착을 하는 걸 좋아하지는 않아요, 기본적으로. 왜냐면 그만큼 이제 경사각 높이가 달라지기 때문이죠. 좀 낮아지기 때문이죠. 랭글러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 그런데, 글래디에이터는 보시다시피 번호판 자체가 범퍼 위쪽에 장착이 됩니다. 랭글러 같은 경우는 이 범퍼가 밑에 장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여 범퍼 밑부분 바로 밑부분에 견인장치가 장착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페어 타이어하고도 같이 이렇게 있는데 한번 직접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센터에서는 전기장치 작업까지는 잘 안 해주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싸제 작업으로 많이 작업을 하고요. 외부에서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센터에서 전기장치에 관련된 보증은 못 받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영업사원과 꼭 상의를 해서 차량 관리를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적인 거는 뭐 부품, 이 히치리시버가 정품이냐 혹은 싸제품이냐에 따라서 가격대가 또 많이 달라집니다. 최저 가격은 사십만 원부터 육십만 원, 팔십만 원, 그리고 전기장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제 최대 백만 원까지도 있으니까 그건 역시도 상의 끝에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글래디에이터 히치리시버 견인장치 작업한 모델 오늘 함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지프이팀장에게 여쭤보시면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